안녕하세요. 백준세상입니다. 예, 오늘 해볼 게임은 노비 찾기고요. 제가 비밀 Easter egg 방을 찾았어요. 봅시다. 쭉 가서 이쪽에 이 서사지 뉴비 있는 데 있죠? 저거 서사지 서핑하는데 여기에서 1인칭으로 하면 여기를 뚫을 수 있거든요. 여기에서 무슨 짓을 할 거냐? 야수노비로 변신해주면, 야! 이렇게 하다가
올라오거든요.
잘하면 올라오지는데,
야,
됐다!
저기는 공간이 작아서.
이렇게 비밀 공간에 마실 수 있습니다.
와우.
사진 찍어. 아니야. 와우. 여긴 어디야? 다른 데도 되나 한번 볼까요? 이거 되려나? 올라가지려나? 올라가지긴 한다. 잠깐만. 여기 올라가고 뒤로 본 상태로, 야! 아, 여기 안 된다. 그럼 여기. 여기는 왠지 안 되죠? 여기. 됐다. 여기에서 또 야수누비로 변신하면, 여기가 위층, 뭐야. 여긴 바로 올라지네? <laughs> 또 비밀 공간 났다. 예, 비밀 공간 찾았다. 여긴 나만의 아지트야. 여기는 제 아지트입니다. 여기는 내 아지트야, 이제. <laughs> 나만의 아지트지롱. 아무도 모르는 비밀 공간. <laughs> 이 맵에서 아무도 모르는 비밀 공간. 예. <laughs> 예. 아, 참고로 제가 곧 100명이 코앞입니다. <laughs> 와, 100명 코앞 기념으로 비밀 공간 알려드렸어요. <laughs> 이거 버그 언제 수정할지 모르겠는데, 어차피 수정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구나. 왜냐면은 그 개발자가 외국인이거든요. 그럼 한국 유튜버를 볼 일이 거의 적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수정할지는 모르겠네. 어쨌든 여기까지 해볼 거요. 여기는 누비찾기였습니다. 그럼 안녕. 뿅.